안녕하세요. 전 도전지 오늘 할 게 바로 그래니 3인데요. 네. 자, 이거 꾸미는 법을 먼저 상점에서 이거 눌러서 여기 뭐야, 돈이 여기 있거든요. 이게 돈입니다. 자, 이거 원래 한글이었는데 이거 맨 끝으로 눌러서 나가시는데, 그 다음 여기 1부터 시작하는 거 아닌가 잘 모르겠고, 여기서 원하는 거 꾸미면 되시고요. 자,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거 이렇게 내고, 자, 이거는 뭐 근육기 난 거나 아니면 뭐 기본 스킨 이렇게 해도 다 네모입니다. 자, 이 사람 누군지 아십니까? 맞춰보세요. 자, 네. 저 사람 바로 옆에 누구십니까?
샤오입니다.
네, 샤오입니다.
샤오의 존댓말.
샤오입니다.
샤오의. 어딨지?
무서워.
뭐가 무서워? 바보야.
그래니다. 그래니 봤다?
어디에 그래니 있어?
그래니 봤다? 그래니 온다. 그거, 뭐야, 무척 온단 말이야. 무척.
그냥 중인데 왜 죽이세요, 아저씨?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거 플레이 눌러 관찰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기다려주세요.
그래니?
자, 이렇게 망치를 들고 있네요.
자, 그래니는 망치가 아니야, 뼈다구기야.
망치. 아니, 이 사람, 망치?
망치.
이건 뭐야? 얼음 방망이?
얼음 방망이 아니야, 얼음 뼈다구기야.
왜 라면밖에 없어? 뭐야, 이거?
야, 이거 바보야, 이거.
바보, 아니.
야, 구레니. 야, 구레니.
상점.
야, 구레나.
철라차! 뚜루뚜! 뚜, 이거 총기였네.
야, 구레나. 멍청하게 뭐 하는 거야? 아니, 진짜 멍청하네. 저 가면 떠가지고 안 보여가지고 앞이. 아, 진짜 얘 가면 떠가지고.
저는 이걸 살까 합니다. 자, 이거 샀고, 가면. 우와, 화난다.
아니,
악마 변신. 아까 그것은 썼던 게 이거네. 와, 너무 촌스러워. 이거 꾸며야겠어.
이 사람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?
나이스. 관찰이라도 하겠습니다.
뭐라니.
너무 오래 걸릴 건데 아직도 6분 남았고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짜증.